어서 들어오십시오. 안녕하십니까. 신화무기는 지금 고민 중인데 아마도 대검이 낫지 않을까. 영미가 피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참을 수가 없나봐. 아니 근데 야, 이게 진짜 잘 나온 거야. 말도 안 되게 나왔어. 5장 중에 이게 2개가 나왔다는 거는 말이 안 돼. 이것만 뽑으면 끝났다고 봐야지. 10장만 뽑으면 끝났어요 이제. 장인주문서 뽑기 나오겠죠. 근데 다들 그러더라고. 장인주문서로 하는 거는 진짜 힘들다고 하더라고. 예, 제작이 두 가지예요. 11검으로 장인주문서 10장을 만들어서 도전을 하는 거예요. 그걸로. 장인주문서 10장이 아마 다 날아갈 거예요. 문주 방송 보면서 카즈야 진짜 호구인가 생각했었는데 지금 보니 문주가 방송적으로는 은인이네. 영미 같은 사람도 만나고. 그것도 맞지. 참 신기해 보면. 어떻게 이렇게 될까 또. 될라니까 어떻게든 되려고 막 하는 거 보면. 이 아케인 브레이크랑 프레이 브레이커 이 두 개가 완전 사기 같아. 10%의 확률로 프레이를 깨고 뮨을 깨면 그냥 뮨 다 깨지고 그냥 프레이도 계속 깨지는 거 아닌가? 10%면? 평타 및 공격 스킬 적수시인데 10방 때리면 그냥 프레이건 쉴드건 다 깨진다는 건데. 야, 만약에 신화 검 만들고 이 신화 스킬까지 배우면은 진짜 그냥 일당백 할 것 같은데. 혼자서 그냥 100명씩 상대할 것 같은데. 왜냐면 이게 또 막 3명씩 스턴을 넣어버리니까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. 그때 되면 그냥 혼자 다녀야 되나 진짜? 문주랑 쟁은 못하죠. 아무리 할 게 없어도 주작은 재미없지. 이 캐릭이 문주보다 약하거나 비슷비슷할 때는 그게 재밌는데 지금 이미 그 선을 넘어버려가지고. 그리고 또 문주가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문주는 저한테 맞잖아요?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뽑으면 그냥 바로 뽑아. 그냥 만약에 멘트가 카즈야가 뭐 전설 스킬 뭘 뽑았습니다 하면 걔는 그냥 바로 충전해 그냥. 내가 지금 제가 고민 중인 게, 아니 고민이 아니라 머리가 아픈 게 뭐냐면, 자, 이 5개를 영미가 지금 다 해버렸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깨작깨작 돼가지고 뭐 10장 뭐 뽀록으로 띄어가지고 영미가 이걸 다 해놨는데 내가 그 신화검의 반 지분을 태울 수가 없잖아. 나도 양심이 있는 놈인데. 그래갖고 이거를 어차피 한 절반 정도 완성이 된 거 내가 이 신화검에는 아예 안 쳐다보고 이 신화검이 만들어지면 이 100%의 지분을 영미가 가져가는 게 맞겠구나. 이제 도중에 내가 조금 여유 생기고 막 실패하고 있을 때 제가 방송으로 뭐 전비를 구한다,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제가 도와준다 생각하고 도전해보고 그런 건 있어도 이 정도 해놓은 거면은 내가 내 손으로 내 돈으로 10장을 뽑는다 해도 영미한테 지분 100% 줄라고요? 신화검은.
네, 그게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또 신화검은 만들어지면은 거래는 진짜 잘 되거든, 무조건. 안 받는 게 아니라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런 거는 정확하게 해야 돼요. 한두 푼짜리가 아니기 때문에. 영미가 그동안 자기가 그런 거 계산도 안 하고 그런 거 하는 거 떠나서, 만약에 내가 10장을 내가 내 돈으로 도전해서 뽑아도 이 신화검은 영미 거야. 근데 사실 이건 다 영미랑 어제 얘기한 부분이고 일부러 제가 방송에다 오픈하고 하는 거예요. 카즈야 인성이 맞아 있는 게 아니라 냉정하게 보면 영미가 좀 특이한 친구가 아닌가. 누가 이렇게 큰 돈을 뭐 바라는 것도 없이 이렇게 하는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, 솔직히. 돈이 뭐 진짜 에? 10조가 재산이 10조가 있어도 그렇게 하기 힘든 거야. 그것만 보더라도. 내가 원래는 진짜 빚지고는 못 사는 성격인데, 야, 진짜 상황이 이러니까 급하게 갈 필요가 없는데 그냥 마인드 자체가 달라, 영미는. 제가 봤을 때 2주 안에 무조건 이거 풀 은하수 됩니다. 장담하고. 내가 아무리 뜯어 말려도 이거 안 되더라고. 뜯어 말린다고 될 수 있는 그게 아니더라고. 그냥 눈에 보이면 해야 돼. 은하수 하나당 이게 가격으로 치면은 글쎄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결정체만 들어가니까 얼마 안 하는데, 제가 알기로 이런 거 정령탄, 투지, 결정체랑 고결이랑 같이 들어가는 것들은 내가 알기로 이 마지막 단계에서 많이 부러진 사람들은 막 400만 다이아도 무과금 난 사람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. 이게 그냥 계속 과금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마지막 게 10% 도전인데 이게 그냥 재수 없으면 40번 50번 실패하는 건데, 그 40번 50번 실패를 하면 그냥 400만 다이아 무과금 나는 거야.